요새 지역 막, 어, 막층 가야지, 이제. 이 정도로 복잡하다니. 요새 보스가 짜증나요? 요새 보스가 더 짜증나. 컬러풀 브론 왕가의 장인의 직물. 이거를 얻는 자가 이 게임의 승리자네. 장인의 직물. 장인의 직물. 장인의 직물. 아, 예. 치토개님 자, 잘 다녀오세요. 장인의 직물. 자, 장인의 직물. 하, 미리미리 주술을 걸어놓는 거. 어? 라인백의 옷? 치트키 쓰시는데 이분? 치토개님 추천 감사드려요. 가, 감사합니다. 나 부메랑 할래. 부메랑! 벌써 두 개나 있어서. <laughs> 아, 어? 이거 마치 그거 같아요. 뭐라고 해야 되나? 핀볼? 옷 만들기 게임 삼총사. 저 지금 적토마 탔어요. 적토마가 괜찮겠지? 성능이? 자, 가보자. 내 전용 말은 이제 정해졌다. 적토마다. 커스텀님 안녕하세요. 왕이야? 자, 가볼까? 어떤 식으로 싸워야 되나? 뭐야, 이거 폭탄 가지고 해야 돼? 던져. 사람을 던지라는 거 아니잖아. 이거 아닌 것 같은데? 저희들이 하는 거, 그거 폭탄 가지고 해야 될 것 같은데, 보니까? 폭탄을 어떻게 이용해, 어, 뭐야, 어디서 난 거야? 아, 여기구나. <laughs> 어디서 수급하나 했네, 폭탄을. 오호, 짐에 폭탄을 가져가다니. 무엄하다. 어, 뭐야, 이거. 나는 가져갈 수가 없어. 난 대체 왜 있는 거죠? 부메랑을 선택했는데 이건 잘못된 선택이었어. 어! 가, 가져, 가져와지는구나. 이 자식, 먹어라, 이 자식아. 어? 누구 사라짐? 아, 뭐야, 이거? 뭐지? 왜, 왜 내 부메랑 무시해? 아, 뭐, 약간 애매하구나.
이쯤에서? 오케이, 오케이. 으! 끝에서 던져야 되는데. 이제 알겠어, 이제 알겠어. 아! 참네. 하! 아, 뭐야! 부들부들이네, 이거. 아, 또 이번에 안 왔어! 아, 짜증나! 어? 정선우님 안녕하세요. 네, 이제 오겠지? 아니, 또 없어, 이번에! 아니, 무슨, 씨. 없네, 이번에도. 오겠지, 언젠가? 오케이, 왔어! 클라이막스는 내가 장식한다. 아, 이거 뭐야, 대체! 아니, 어떻게 한 번을 못, 못 넣냐? 바람평으로? 하! 좋아, 이거야! 역시 막타요! 어. 막타가 있어 보여. 클리어 아닌가요, 이거? 클리어잖아. 막타만 잘 챙기면 돼요. 아직 한 판 남았. 피가 네 개 남았네? 항아리 있겠지, 뭐. 잠깐, 잠깐. 이거 빨리! 부메랑? 부메, 아이고. 부메랑? 부메랑? 야, 이거 한, 한 개 나왔어!
먹었어. 던지라고? 무서워, 이걸. 그렇게 천천히 가면 안 돼! 날 잘 봐! 어, 어, 이거 어떻게 해. <laughs> 지송. 막혀있어, 씨. 막혀있네? 창볼. <laughs> 가는 게 문제가 아니었네. 가고 나서 어떡하지? 폭탄이 있나? 저희 중에 폭탄 들고 있는 사람이 없잖아. 폭탄 들고 있는 사람 없는데? 그럼 주변에 폭탄 줍는 게 있었나, 이게? 아, 저 끝에 있구나. 이게 근데 이 층으로 쌓아가야 되는 거 아닌가요? 삼 층이야? 이거 삼 층으로 쌓아야지 먹을 수 있는 것 같은데? 삼 층인 것 같아요. 깨매기. 오케이. 이제 삼 층이야. 아니야? 나 그렇게 쉽게 버려도 되는 거였어? 들어! 그러니까 엄청 조심히 가셔. 폭탄 네 개 맡겨. 하! 잡고 회전! 던지기! 이게 클래스란 거지. 어, 정말 조심히 가시네. 진짜 조심히 가신다. 요 위에 뭔가 있지 않을까? <laughs> 두다이브 뭐야? 누구요? 가자. 까마귀? 까... 까... 까마귀도 잡아와요? 어! 오, 치토게님. 반가요? 어!
피가 얼마 없어. 저, 저 탱탱볼 같은 게 좀 싫어. 좁은 지역에서. 여기 왠지 결, 결, 검투장 같아. 부메랑! 부메랑! 부, 비켜! 역시 검사의, 오! 야, 이거 뭐야? 경험치 폭탄이죠. 그렇게 먹으면. 찡! 합! 레이디요새 사. 여자 방에 노크도 없이 들어오다니. 누구세요? 얘가 막보스인가? 얘가 막보스인가? 이거 그 파는 옷 아닌가요? 공주 되돌리는 옷. 그거 파는 거 그 옷이랑 똑같이 생긴 것 같은데? 어머나, 그 공주의 친구라도 되나 보지? 일부러 고맙다는 하려 위해 내 선물이 무척이나 마음에 들었나 보군. 저주건 마녀. 네 목을 따지마. 당장 벗기라고? 왜 강조되지? 저 부분이? 패션의 패자도 모르는 애송이들이 감히 나의 센스에 트집을 잡다니. 십억 년만은 앞선 너무 빨라. 못 읽겠어. 저주? 내 옷을 저주 취급하는 거? 너희는 우선 예절을 배워야겠군. 할 말이 남았으면 안으로 들어오도록. 패션 삼총사가 너희를 상대해줄 테니. 가볼까? 자, 파랑아, 빨강아, 다들 어, 쫄지마. 내가 있잖아. 내가 어떻게든 해결해줄게. 무슨 서커스 아니요. 레이디 가일즈? 이거 그 가운데다가 폭탄 넣었던 막 그런 거 같지 않나요? 폭탄이 있을 것 같은데 이런 거. 그치? 왼쪽에 있구나. 부 메랑. 아! 부! 뭐 날 집어넣으라고? 저 안에?
빠강이가 안 움직여! 그래. <laughs> 씨, 뭐 하는 거야? 호흡이 안 맞아. 아이템. 너? 아, 이렇게 해서 던지는 거야? 와, 이거 계속 수급해줄 수 있어. 이거 이 층은 쌓아야지. 이 층은 쌓아야 되지, 되지 않나? 이 층은 쌓아야 될 것 같은데? 일단 얘가 와야 되잖아, 이쪽에. 아이템. 야, 뭔가 호흡이, 어? 어디까지 가, 이거? 호흡이 너무 안 맞아. 아, 안 걸릴 것 같아. 안 돼, 안 돼, 안 돼. 최소 이 층은 쌓아야 돼. 이 층은 쌓아야 되는데? 아, 왜 자꾸 이쪽에 던져요? 세 명을 해야 돼? 아니, 두 명으로 안 돼? 아, 두 명 안 되는 거야? 얘 왜 이렇게 감을 못 잡지? 사람들이? 뭔가, 뭔가 하죠. 세 명이든 두 명이든 탑을 쌓아서 가죠. 아, 이거 그냥 넉넉히 실패하겠는데? 계단 위에서 공격하면 쉽다고요?
이때 딱 던져야 되는데. 아, 암 걸리겠다 진짜 이거. 아, 뭐야 이게 맞아. 아, 들어갔어 처음으로. 하루카님 안녕하세요. 이, 이건 약간 안 돼. 아, 비켜 비켜! 아, 야, 이건 실패할 것 같다. 아, 속 탄다 속 타. 뭐야 이거? 아니 뭐 한 번을 못 넣어. <laughs> 이거 실패할 것 같았어. 너무 많이 맞았어. 한 번 넣기까지. 가보죠. 이제 깰 수 있을 것 같아. 아, 이걸 근데 진짜 환장하겠네. 적당히 이 정도 던지면은 그냥 알아서 와줘야 되는 거 아닌가? 던져줘! 세상에. 됐어 됐어. 제, 젤다의 전설이요? 이거 재밌어요. 아, 너무 일찍 했다 이거.
아, 뭐야. 진짜 세월간이들이야. 어, 뭐야, 뭐야. 뭐가 쳤어? 개노답 삼형제야, 진짜. 온다, 온다! 쳐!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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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됐다! 뭐야, 이거? 뭐뭐 하세요? 뭐 이것저것 많이 해요. 한, 한 개로 얘기를 못 하겠네요. 어? 얘 꼬랑지 쳐야 되잖아. 뒤에서 부메랑질 하면 되는 거 아니었나요? 오? 됐어! 이건 쉽네. 이건 정말 쉽군요. 오! 쫓아가면 돼요. 예, 그런 것 같아요. 이게 제일 쉽네. 뭐야? 아, 세, 이거 삼총사가 이게 삼총사야? 사람인 줄 알았는데? 이것도 싸운 적 있지 않았나요? 이거 그 하수도에서 싸운 애 아닌가, 이거? 이거 삼 층으로 해서 저거. 아, 이건 단단하네. 저 빨간색이 핵인가 보다. 오케이. 눈알 쳐야 되나? 이제 부메랑으로? 아, 뭐야. 저것도 쳐지는 거야? 아, 어. 합체 공격인가? 온다! 세상에. 아이름? 오케이, 아이름.
됐어! 세 명! 세 명의 힘을 합쳐야 돼! 어? 도망가! 눈을 뜰 때? 부메랑! 부메... 역시 다구리 최고입니다. 어? 깼다! 확실히 난이도가 올라가는군요. 화났네. 사랑스러워? 하이한 센스. 저로 가는 거야? 무상 칼리버야? 오케이. 만난 거 다 먹었네요. 보물 아시죠? 정선우님 추, 추천 감사드려요. 내 우산엔 자비가 없어? 근데 빨간 분도 드셔야 되는 거 아닌가요, 이거? <laughs> 자비가 없어. 아! 뭔가 남아있어! 아, 잠깐만. 이거는 무조건 나오는 거잖아. 이제 하, 옷 하나 남았네요? 이런 게 찍혔어? 저장되었다. 아, 구십육 매?